수조 원이 오가는 정말 거대한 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중심에는 누구도 풀지 못했던 아주 큰 어둠이 있었어요. 모두가 그냥 원래 그런 거야 하고 넘어갔던 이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해서 시장 전체를 바꿔버린 한 창업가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상상만 해도 진짜 아찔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업용 부동산이라는 이 거대한 시장에서는요, 이게 그냥 일상이었어요.
네, 바로 상업용 부동산 시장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투자자나 사업을 하려는 분들이 마치 깜깜한 방 안에서 더듬더듬 물건을 찾듯이 오직 감과 뜬 소문에만 의존해서 결정을 내려야 했죠. 바로 그때 이 어둠 속에 환하게 불을 켜기로 결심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가 마주했던 이 거대한 장벽, 그게 대체 뭐였을까요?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는 정보 비대칭성이라는 아주 강력한 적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정보 비대칭성. 아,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말 그대로 기울어진 운동장 같은 거예요. 한쪽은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는데 다른 한쪽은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인 거죠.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는 건물주나 집주인은 모든 걸 알고 있었지만 정작 돈을 쓰는 투자자나 세입자는 깜깜이었던 겁니다.
그 결과는요, 때로는 정말 치명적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은 불확실한 정보에 큰 돈을 걸어야 했고요. 사업주들은 바로 옆 가게가 월세를 얼마 내는지도 모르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야 했다는 거죠. 시장 전체가 그냥 짙은 안개 속에 갇혀버린 셈이었어요.
바로 이때 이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알스퀘어의 이용균 대표인데요. 그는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건 누군가는 반드시 풀어야 할 문제구나 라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의 혁신은요, 무슨 거창한 사업 계획서에서 시작된 게 아니었어요. 아주 단순하지만 누구도 던지지 않았던 근본적인 질문 하나였습니다. 바로, 아니, 왜 꼭 이래야만 하는 거지? 라는 질문이었죠.
이 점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는 처음부터 돈을 벌려고 회사를 차린 게 아니었던 거죠. 모두가 원래 세상은 그런 거야 하고 넘어갈 때 혼자서 왜? 라고 묻고 그 문제 자체를 파고들었던 겁니다. 정말 집요하게요.
네, 그가 스스로 자신의 가장 큰 무기라고 말하는 것, 바로 이 집요함입니다. 이건 어릴 때부터 그랬대요. 답을 찾을 때까지 파고드는 성격. 이게 결국 아무도 풀지 못했던 이 시장의 거대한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집요함이라는 마인드셋, 이게 실제 비즈니스에서는 어떻게 힘을 발휘했을까요? 그의 성공 철학, 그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의 철학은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솔직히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물론 힘든 순간이 왜 없었겠어요. 그런데 아예 머릿속에 포기라는 옵션 자체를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비결은 어려움을 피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방법을 바꾸는 거였죠. 벽에 딱 부딪혔을 때, 아, 끝났구나가 아니라, 음, 다른 길은 없나? 하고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그의 문제 해결 방식은 마치 멈추지 않는 톱니바퀴 같아요. 일단 문제에 부딪히면 해답을 고객한테서 찾아요. 피드백을 정말 깊게 듣는 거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전략을 바로 수정하고 팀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회사도 그 자신도 점점 더 강해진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그의 마인드셋이 어떻게 구체적인 결과물, 바로 알스퀘어라는 서비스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알스퀘어가 가져온 변화는 정말 극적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감으로 저기가 괜찮더더라 라는 소문만 듣고 결정했다면 이제는 데이터를 보고 투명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된 거죠. 드디어 이 깜깜했던 시장에 환하게 불이 켜진 겁니다.
예전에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정보들이에요. 실시간으로 어디에 빈 사무실이 있는지, 지난 몇 년간 임대료는 어떻게 변했는지, 심지어 이 건물에 투자했을 때 위험은 어느 정도인지까지 이 모든 걸 알스퀘어가 보여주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투자자들은 느낌이 아니라 팩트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노력의 결과, 바로 이 숫자입니다. 연 매출 이천억 원. 정보가 한쪽에만 쏠려 있다는 이 문제 하나를 집요하게 파고든 결과가 이렇게 엄청난 성공으로 이어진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의 눈은 이미 더 먼 미래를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의 이야기 속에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의 최종 목표는 단순히 돈 잘 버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의 꿈은 바로 도시와 공간의 미래를 바꾸는 기업이 되는 겁니다. 스케일이 다르죠?
그래서 한국 일 등에 만족하지 않고 아시아 전체로 나아가서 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판 자체를 바꾸겠다는 그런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긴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핵심 메시지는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정답을 찾으려 하지 말고 나만의 답을 만들어라. 세상에 정해진 완벽한 길은 없다는 거죠. 중요한 건 내가 직접 부딪히고 깨지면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 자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계획을 세우느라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일단 작게라도 한번 해보고 실패하더라도 거기서 배우는 그 경험, 그 경험이야말로 진짜 내 자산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공보다 더 중요한 건 도전하는 과정에서 내가 배우고 성장하는 거니까요.
이용균 대표는 정보 비대칭이라는 문제를 선택했고 결국 시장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자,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모두가 원래 그래 라고 말하는 문제들 혹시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시겠습니까?